첫 번째 기사 보겠습니다. 어, 나비 모양의 갤럭시 폴드 투. 그죠? 이게 갤럭시 폴드의 상징성을 의미하는 거지. 이게 전화기는 아니에요.
어. 네.
티저 그냥 티저 모습인데 아직 공개가 안 됐어요.
네.
공개가 안 됐는데 unpack이라는 것은 이제 내달 오 일, 그러니까 다음 달 오 일이잖아요.
네.
그죠? 팔월 오 일 unpack 깐다는 얘기예요.
네.
그죠? 공개하겠다. 어, 이 갤럭시 폴드 투가 공개돼요.
네.
자, 이것이 갤럭시 폴드 원입니다. 갤럭시 폴드 원인데 갤럭시 폴드 원은 요렇게 열려요.
음.
그죠? 요렇게 열립니다. 그리고 요렇게 접죠. 자, 이거 어디가 중요하다고 했습니까?
힌지.
힌지가 중요하다고 얘기했죠. 힌지. 자, 접히는 부분. 요 힌지가 중요하다고 얘기했어요. 지금 앵커님이 쓰고 있는 노트북에도 힌지가 있어요.
노트북.
근데 이 힌지 부분이 중요한데 이 힌지를 어디서 만든다 그랬습니까?
케이에이치 네.
케이에이치바텍에서 만든다. 케이에이치바텍 주가를 잠깐 볼까요?
네.
그러면 자, 이 케이에이치바텍이 왜 제가 중요하다고 지금 얘기를 하느냐면 갤럭시 폴드 투 역시도 예, 폴드입니다.
네.
폴드는 뭐냐? 접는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네.
폴드가 접, 접는다는 얘기잖아요. 그 접는다는 부분에 있어서는 결국은 힌지가 중요할 수밖에 없겠죠. 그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참고해 보시면 지금 보세요. 케이에이치바텍이 계속 우상향을 합니다.
오.
빠지질 않아요.
네.
그죠? 거래량도 없는데 빠지지도 않아요. 이건 뭐냐? 누군가는 이 케이에이치바텍의 고성장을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지도 않는 거예요.
어, 미래가 좋을 거다, 더 성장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왜? 폴드 투가 나오면 기대감은 더 생기니까.
네.
그죠?
네.
그 관점에서 보시라는 얘기입니다.
네.
아시겠죠?
네.
요거 별표입니다.
네.
별표 세 개, 돼지꼬리 땡땡. 자, 요거 꼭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별표 세 개나, 네.
예. 아시겠죠? 다음 기사 보겠습니다. 다음 기사도 어, 보면 어, 이제 성장성에 대한 부분인데 식음료 시장이 성장을 하다가 이제 어, 코로나 시대에 가장 중요한 게 뭐가 됐습니까?
네.
건강, 그렇죠.
면역력. 네.
헬스, 면역력, 이게 중요해요.
네.
그래서 케이티엔지를 제가 왜 최근에 이제 홍삼 때문에 면역력 때문에 얘기 드렸잖아요.
홍삼. 네. <laughs>
그죠? 어, 그리고 이제 그런 부분들 보시면 최근에 이제 이 맛과 어, 이 어떤 건강을 결합한 건강 음료 시장이 굉장히 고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음.
발효유, 그죠? 발효유라는 게, 그죠?
발효시킨.
예, 발효시킨 유제품이라는 얘기잖아요.
네.
그죠? 그게 매출이 이십 퍼센트 증가했다. 그죠?
네.
어, 우리가 뭐 어떤, 어, 채소나 과채 이런 거를 갖다가 하루를 뭐 채소 꼭 먹어야 된다. 뭐 야채 꼭 먹어야 되고 뭐, 어, 과일 꼭 먹어야 된다고 하지만 실제로 그 성분을 다 못 먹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새 과채즙 시장도 떠요.
음.
그죠?
어.
실제로 이제 주문도 해보고 해봤는데 과채즙 시장이 뜨는 이유가 맛도 있으면서 약간의 건강을 찾아갈 수 있는 그런 기분도 들어요.
네. 음.
그럼 이제 그 과채즙 시장도 커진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리고 어, 결국은 푸르밀, 뭐 롯데푸드, 이 푸르밀은 씨제이 제일제당을 에, 통해서 유통이 됩니다.
어.
씨제이 제일제당을 통해서.
네.
그 다음에 뭐 남양유업, 매일유업, 어, 이런 쪽이 뜰 수밖에 없겠죠. 왜? 이들은 이미 남양유업, 매일유업, 여러분 어, 생각나시죠? 매일유업, 요구르트 아줌마, <laughs> 그죠?
네.
예, 노란색의 요구르트 색깔의 <laughs> 옷을 입고 계신 분이 매일 이렇게 요새는 이제 어, 전동 카트, 예, 전동 카트를 타고 다니시죠.
그 자동 네, 전동 맞아요. <laughs> 네.
그분들이 매일 돌아다니세요. 그러니까 이 시장이 이제는 언택트니까 이게 미, 배달 오는 시장을 주목하고 있잖아요.
네.
그 관점에서 보면 지금 이 어, 발효유 매출이 뜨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목할 볼 종목은 뭐냐? 어, 씨제이 제일제당 또 들어갑니다.
네.
그죠? 그다음에 남양유업, 매일유업, 그죠? 음. 특히 매일유업, 매일 야쿠르트, 이게 에, 배송 시스템을 이미 다 갖추고 있잖아요.
네. 네.
그죠? 그 관점에서 보시죠. 아시겠죠?
네.
자, 다음 기사 볼게요. 항공업계 팔십만 명 눈물의 육 개월 끝이 안 보인다.
어.
제가 계속 지금 그 어닝 쇼크 쪽을 조금 이거 보지 말라고 자꾸 얘기 드리는 이유가 이걸 보고 있으면 항공주를 살 수가 없어요. 아무리 이 단기적 반등이 온다 해도 살 수가 없어요.
네.
언제 망할지 모르겠다는 느낌이 자꾸 들어요.
음.
그죠? 버티다 버티다 지금 버티고 있는데도 끝이 안 보이니까 이들 입장에서는 야, 이거 언제까지 버텨야 되는, 이거 뭐 언제까지 내가 이걸 버텨야 돼?
음.
이 생각이 분명히 들 거예요.
네.
그죠? 그러니까 그 관점에서 보시자고요. 그러면 이 항공주를 지금 단기적 반등이 온다고 해서 들어갈 수 있는 일이냐?
네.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생각해 보면 아직, 아직은 항공주, 여행주, 요거는 접근 금지하시는 게 맞지 않나요?
아직은요?
예.
네.
이게 뭐 뚜렷한 뭔가라도 보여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확 줄었다.
네.
야, 이제 세계적으로 확진자 수가 하루에 백 명이 안 된다. 세계 다 합쳐도 백 명이 안 된다.
전 세계적으로. 아.
이렇게 되면 진짜 그때부터 항공주 봐야죠.
네.
어, 그때부터 항공주 봐야죠.
음.
왜? 억눌려져 있던 마음이 있잖아요.
그렇죠.
여행을 가고 싶던 그 억눌려져 있던 마음이 용수철처럼 퐁 튀어오를 거 아니에요.
답답한. <laughs>
그죠?
네.
그럼 그때는 항공주 봐야죠.
음.
근데 지금은 아니라는 거예요.
네.
지금은 아니에요. 확실하게 준다는 모멘텀만 있어도 항공주 봐야 돼요.
네.
근데 아직은 아니에요. Not yet.
네.
예, 아직은 아닙니다.
네.
아시겠죠?
네.
자, 다음 기사 볼게요. 제조업 열 곳 중 한 곳이 좀비. 멀쩡한 기업 생산성 좀 먹는다.
어.
그죠? 아, 이것도 어닝 쇼크에 대한 얘기예요.
네.
그 제조업이 제가 안 좋다고 지금 말씀드리고 있죠.
네.
제조업이 지금 워낙 안 좋아요. 지금 뭐 어찌됐든 no work no pay를 주장하고 있는 쪽도 계속 있고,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일을 안 시키는 거죠. 괜히 이 시기에 일 시켰다가 돈만 나간다.
네.
뭐 어차피 팔리지도 않는데 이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더더욱 지금 제조업 지수는 안 좋아지고 있고, 어, 어떤 취업의 중심이 될 만한 사십 대가 지금 가장 실직자가 많은, 뭐 어제 통계청에서의 발표치도 좀, 통계 발표도 좀 있었죠.
어.
고졸자 사십 대 이분들의 퇴직, 그다음 이분들의 실직이 굉장히 제일 지금 심각하게 드러나고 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분들에 대한 부분들이 결국은 자꾸 문제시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 그분들이 문제라는 얘기가 아니고 지금 경제 상황이 문제라는 얘기입니다.
네.
그걸 좀 참고해 보시고. 여기 이제 그 요, 요게 이제 롯데월드타워예요. 그죠?
네.
예.
꼭대기.
예, 꼭대기.
네.
거기서 이제, 어, 마천루를 한번 걸어보는 기분.
네.
그죠? 지금은, 어, 이 좀비 기업, 그러니까 이제 제조업이 워낙 지금 좋지 않다 보니까 좀비라고 표현할 수 있을 만한 기업들이 많이 늘고 있다는 거죠.
네.
그 점을 꼭 좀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다음 기사 볼게요.
어, 한 분은 도널드 트럼프고 한 분은 조 바이든입니다.
네.
어, 지금 이제 미국 대선의 양대 주자라고 보여지죠.
네.
근데 어, 지금 조 바이든의 거의 승리가 지금까지는 거의 확실해 보이는데, 어, 지금 이 마스크, 어, 미 남북전, 이 공화당 쪽은 마스크 안 써도 된다.
네. 네.
그걸 굳이 강제할 이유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민주당 측은 이걸 강제화, 의무화 시켜야 된다.
음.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뭐 정치적 싸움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마스크 쓰나 안 쓰나가 중요한 게 아니고 마스크가 그만큼 important, 즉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네.
그죠? 그러니까 그 important한 마스크, 우리는 그 주식을 보자는 얘기예요. 이 기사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그죠? 그래서 오공, 그죠?
네.
톱텍, 그다음 웰크론, 케이엠, 그죠? 이런 종목군들을 조금 유심히 보자.
네.
네. 마스크는 계속 어닝 서프라이즈. 거기다가 어닝 서프라이즈가 지속되는 것입니다.
네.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네.